온 세상 만민이여 주를 찬양하라. 그분의 위대하심을 높이.
우리나라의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4대강 사업이 이 나라 전역의 자연환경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것으로 심각하게 우려하고 4대강을 살린다는 명분으로 지금 우리 산하에 회복이 가능할 것 같지 않은 대규모 공사가 국민적인 합의 없이 법과 절차를 우회하며 한꺼번에 진행되고 있다는 상황에 대해서 걱정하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인간은 자신을 상대적인 수준에 묶어 놓을 줄 아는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자연과 더불어 연대하고 상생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과 친교를 나누고 자연과 친구가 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을 사람이라고 인정한다면 하느님을 하느님으로 존중해야 하고 자연의 법칙을 또한 존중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과 함께하는 평화, 자연과 함께하는 평화를 모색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